안녕하세요. 어제 오늘 내일입니다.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꼭 아셔야 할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최근 SKT 해킹 사태로 인해 수백만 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름, 전화번호, 주민등록번호까지 포함된 정보입니다. 그런데 이게 남의 일이 아닙니다. 이런 정보가 빠져나가면 보이스피싱이나 스미싱 같은 범죄에 바로 시니어분들이 노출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세 가지를 꼭 알려드릴게요. 첫째, 해킹으로 어떤 피해가 생길 수 있는지. 둘째, 통신사를 바꾸려는 분들이 알아야 할 주의사항. 셋째, 보이스피싱과 스미싱을 막는 구체적인 방법. 차근차근 쉽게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시니어분들에게 어떤 위험이 생길까요? 이번 해킹은 단순한 기술 문제가 아니라 외부 해커가 SKT 핵심 시스템을 뚫은 조직적 범죄입니다. 유출된 것으로 보이는 정보에는 이름, 생년월일, 휴대폰 번호, 통신 내역, 가족 정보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정보가 나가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첫째, 보이스피싱입니다. 아드님이 사고 나셨어요. 국민연금이 잘못 지급됐습니다. 이런 전화가 오면 놀라서 바로 돈을 보내실 수도 있죠. 둘째, 스미싱 문자입니다. 택배, 은행, 건강보험 등을 사칭한 문자 속 링크를 누르면 휴대폰이 감염될 수 있습니다. 셋째, 전화번호 도용입니다. 내가 모르는 요금제나 서비스에 내 명의로 가입될 수 있습니다. 이런 범죄는 전화와 문자에 익숙하신 시니어층을 가장 노립니다. 그래서 더더욱 지금부터 알려드릴 방법들을 꼭 기억하셔야 해요. 두 번째, 통신사 바꿀까 말까 고민되시죠? 이번 해킹 소식에 통신사 바꿔야 하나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상황에 따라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첫 번째, 그래, 통신사 바꾸자 하신다면 주의하실 점들이 있습니다. 먼저 SKT 고객센터 114에 전화해서 최근에 요금제나 서비스가 바뀐 게 있는지 확인하세요. 모르는 서비스가 가입돼 있으면 바로 해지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요금 자동이체 계좌도 점검하세요. 모르는 계좌로 빠져나가는 건 없는지 꼭 확인하시고 반드시 본인 명의 계좌로 변경하세요. 그리고 통신사를 새로 선택하실 땐 정부에서 운영하는 스마트초이스 같은 공인 사이트를 이용하세요. 무작정 싼 요금제는 피하시고 문자로 오는 인증번호는 반드시 본인이 직접 확인하고 입력하셔야 합니다. 이 번호가 유출되면 해커가 마음대로 가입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나는 그냥 SKT 쓸래 하시는 분, 통신사 안 바꾸셔도 괜찮습니다. 대신 보안 설정만 제대로 해두시면 됩니다.
SKT 고객센터 114나 T월드 앱에서 T안심 서비스 꼭 신청하세요. 이 서비스는 보이스피싱, 스미싱을 자동으로 감지해 줍니다. 그리고 요금 변경이나 서비스 신청 알림을 문자로 받게 설정하세요. 뭔가 바뀌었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어야 합니다. 비밀번호도 꼭 바꾸세요. 예전부터 쓰던 거나 가족 생일 같은 건 피하시고 가능하면 2단계 인증도 꼭 설정해 두세요. 세 번째, 해킹과 보이스피싱을 막는 방법 정리해 드릴게요. 1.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개인정보 보호 설정 꼭 이용하세요. SKT T안심 서비스, KT KT 개인정보 보호, LGU 플러스 U 플러스 개인정보 지킴이. 2. 문자 속 링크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특히 지역번호 없는 전화번호는 의심하세요. 3. 고객님 요금 미납됐습니다 같은 전화는 100% 의심하세요. 절대 응답하지 마시고 직접 114에 전화해서 확인하세요. 만약 수상한 전화를 받았다면 제가 직접 통신사에 확인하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전화를 끊으세요. 링크 문자는 절대 누르지 말고 바로 삭제하세요. 경찰청 사이버수사국 182 또는 금융감독원 1332에 문의하셔도 좋습니다. 마무리 말씀드릴게요. 이번 SKT 해킹은 단순한 사건이 아닙니다. 몇 달 뒤 예상치 못한 보이스피싱 범죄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미리 준비하고 조심하셔야 합니다. 자녀분들과 함께 휴대폰 보안 설정도 한번 점검해 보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한 디지털 생활, 어제 오늘 내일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행복하세요.